안녕하십니까. 오늘 이상한 거를 제가 지금 그래서 이게 옛날 유물인 줄 알았는데 아주 재밌는 게 있네요, 여러분들. 자, 이야, 이 폰부스가 너무 예뻐요 요즘. 야, 이거 뭘까? 와, 여기 보면은 이제 telephone이라고 나와 있고요. 와, 이 디자인이 괜찮아요. 전화기는 뭐 똑같은 것 같은데, 와, 이 폰부스가 너무 좋습니다. 근데 이게 전화할 수 있나? 누가 쓰기는 하나? 아무튼 여러분들, 또 특이한 거 또 여기까지.